천육백 뛸게요.
일단 나는 차,
점프, 오케이. 날아가다 속도가 육십 찍으면은 낙하산 피고 다시 X 누르고 날아가다가 육십 넘으면은 피고 자르고 피고 자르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아예 그냥 풀로 피는 것도 멀리 가긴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음.
이게 시간 대비 효율이 좋더라고요. 차량이 천이백이었는데 거기까지는 가겠다. 이렇게 낙하산 쭉 피고 딱 칠십 미터.
차 타고 데리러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템 있다. 템 먹어야지.
어, 거기로 날아간다, 한 명.
어, 누구 간다, 누구 간다, 누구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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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한 대 맞췄다.
어, 근데 이건 아닌데, 이건 안 돼요. 저 사람 파밍했거든요, 이거?
저 위에 뛰어서 있어.
타고 타고 우리 갈리 나가니까. 아니, 세 명이서 권총으로 잡을래요?
허리 저 앞 건물을 먹고 시작하자. 우와, 미친놈.
어, 내려, 내려, 이거 내려, 내려.
어,
죽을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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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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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명 내리는데?
혼자 왔냐?
차 간다. 아, 망.
여기 차.
오케이, 오케이.
개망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머릿수 더 많아.
안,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또 굴라그 각인 것 같은데?
내렸다. 오씨.
아, 쏜다! 아!
괜찮아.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어, 안에 있다. 머릿수, 머릿수. 에이알이 졌어. <laughs> 예.
하나 차 한 대 더.
라쿤 쪽. 오케이, 핑 확인.
샷건맨, 샷건맨.
잠깐만. 다운.
나 죽었어.
부활.
하고, 오케이, 좋아요.
고마워요.
방탄만 드랍. 드랍, 드랍. 아무도 안 먹네. 이렇게 먹어주시고. 와, 황금상자.
아, 나 총알 또 없네.
정밀공습까지. 자기장이 딱 여기가 걸쳤거든요. 일단 안쪽 가서 파밍하고 나오지, 이거.
내 앞에, 아이고, 저 건물.
오케이.
담벼락 나와 있음.
잡았어. 어, 안 돼!
홀리.
나쁜 자식 죽여버릴 거야.
굴라그 각인.
아, 블라그 이기면 되지.
오케이.
믿음.
음, 당연히 믿죠. 딱 그 파란 핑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올라가서 상점 근처 많이 오니까 그 짜주면 될 것 같아요. 위에서 보세요, 위에서 이거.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 뒤에. 둘 다운.
방탄판 없어.
라스트 하나. 확사 하나.
나 총알 좀.
오케이.
방탄판 좀
확사 둘. 네, 추적 당하는 중이라서 아직 아마 오긴 할 거예요.
아, 또 내가 추적당하고 있어? 왜 나만 추적당하지?
인기쟁이. 제가 한번 드론 좀 뿌려볼게요. 근처에 있나?
저 한 명 뛰어내렸다. 아니야, 저 위가 아니라 밑에 있네.
어, 세 명 확인. 상점에 세 명. 여기 스팟 찍을게요, 이거. 찍고, 찍고, 찍고.
오케이, 라쿤 붙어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라쿤 좀 건물 올라가서 볼게요.
와, 씨.
뭐야, 바로
하긴 얘네도 부활했어요. 세 명이에요.
나오는 거 짜로 나오는 거. 유니 그쪽 있으세요. 우리가 보이는 쪽에서. 건물 이 층 먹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 잡아주면 돼요. 건물 내부에 있고. 오케이, 하나. 확사 바로.
나이스.
삼 대 이 싸움. 한 명 더 따는 푸시해볼게요. 안쪽. 둘. 왼쪽 하나 라스트.
나만 나만 죽어.
컷! 나이스!
나만 죽어.
아, 굴라그는 잘하시면서 말이야. 응? 저희 풀모자 가능합니다, 이제.
이거 잡으면서 댐 쪽으로 깎으면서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가죠. 여기 있는 애들 잡자.
오케이. 무기상 쪽.
어, 바로 앞에 발견. 쏠게요. 하나 쓰러짐.
오케이, 뒤에 있음, 하나.
오케이.
렌치라 그런지 반도 좀 세다. 오, 야, 나 아프다. 죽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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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고. 유니 좀 구경할게요. 저 잡아, 저 살려주셨어요.
한 대, 방탄판 맞췄고.
안 돼, 나 죽어간다. 유니 뒤에.
어, 죽어간다고?
감사. 아, 너무 제대로 맞았어, 나.
죽음 죽음 죽음. 팀전멸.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또 있다.
아니다, 이거 기절kill. 기절kill임.
하나 더. 방탄.
팀전멸. 이번엔 진짜.
오케이. 먹고 먹고 갑시다.
예. 나 가면서 하나 킬게요.
오케이.
어, 나, 어, 나 아까 사지 않았나? 왜 없지?
이용. 알고 보니 눌러버렸던 거임 이미.
아, 그런가?
이거 모임.
상점 쪽에도 있다. 상점에서 싸운 것 같은데요, 이거?
써버렸나?
이게 상점 다 붙었다 이거.
오케이, 상점 고! 아마 쇼핑하는 것 같은데, 정비하는 것 같은데, 거기다 정비공수 뿌려버리자. 뿌리고,
하나 쓰러짐. 와, 나도 쓰러짐.
살리고, 적팀 쓰러짐. 정밀공수 쓰러짐.
오케이.
지금 푸시할게요.
고마워요.
살리고,
푸시하러 가죠.
팀 전멸.
팀전멸 떴는데. 오케이, 나이스.
이들 돈 많냐? 스트릭은 있냐?
네.
정밀공수 먹고요. 와, 나 만 오천 있어요. 만 오천. 돈 드릴게. 상점에서 지금 빨리 유에이브이하고 구입하세요.
뿌려 뿌려 뿌려.
팔천 뿌리고, 반대 사고, 나 한번 그 살게요. 군수품 상자. 와, 부르주아다 진짜. 여러분들 가 옵니다 옵니다. 댐 위로 가야 돼요. 저희 파란핑으로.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키고 뛰자 이거. 위쪽에서 한 팀 있었는데 또 있을 것 같거든.
오케이, 그럼 뛰고 뛸게요. 보인다! 밀배 쪽에서 오는 거. 바로 앞에 보일 텐데 이제.
일단은 요 집까지 가는 걸로.
잡았어요. 석사 바로 뛸게요.
오케이, 여기 오다 장갑판 있음.
음. 소모된 게 없으니까 뛰어가지고 유에이브이 끝나기 전에 안정을 잘 잡자.
어차피 여기 올라올 수가 없어.
음.
이 양쪽 입구 빼고는 일로 못 와. 뒷각은 클리어니까 앞에 나가서 다른 데를 클리어하고 있는 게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거 라쿤 지금 건물 쪽에서 올라오니까 아마 파란핑 쪽 있잖아요. 능선. 거기로 올 거야.
터널 온다.
날아왔다. 오케이, 터널 쪽. 터널 안쪽, 바깥쪽.
바깥.
바깥.
나중에 봐도 돼. 나중에 봐도 돼.
아,
오케이. 하나 방탄 깨고 왼쪽 뺐고요.
왼쪽 팀 전멸.
오케이, 나이스.
파밍하고 저거.
오케이, 라쿤 파밍하고 저 아래 보고 있을게요. 위치 확인.
앉아도 돼요?
네네네.
다 쓰러짐.
마음, 마음만 받을게요.
오케이. 팀 전멸.
이거 저, 조약 소리 우리 건가?
여기도 하나. 네.
우리 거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가스 나이스.
하나 쓰러.
가스가 아니라 그 자기장 나이스. 원 보세요, 원 보세요.
오케이. 그럼 거기서 대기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보고 있을게요.
첫 번째
가스 축소 중.
나 천천히 내려감.
하나 나무 뒤에. 유은님도 같이 붙어주시고.
네.
라쿤 너, 넘어가지 마요. 그 이상 우리 커버 못해.
그, 그 이상, 이 이상 안 가.
응. 도로 이상 우리 볼 필요 없어요.
나 여기 옥상.
오케이.
이시 다이나이.
빨간 핑. 스나 조심. 방탄판 치명적이에요. 저기 가스 먹으면서 올 거야.
세 명. 라스트 세 명.
오케이, 저기가 세 명인가?
그런 거 같은데.
세 팀이니까 둘 하나예요, 둘 하나.
어, 한
지금 핑 찍인 애가 둘이야. 라쿤이 먹고 있고 우린 견제하다가 내려가면 돼요. 그래서 방탄판 깨지고 있거든요. 가스 오는 거 조심. 내려갈게요, 유은님.
없어요.
오케이. 그럼 옥상 올라가는 중. 라쿤 천천히.
뒤에 사다리 있어. 천천히 하는 거.
하다운. 석사까지 할게요. 부활하면 귀찮아. 여러분들 박스, 탄박스. 탄 없으신 분 탄박스 먹으세요.
오케이. 앞에 집에 하나 있.
와, 진짜 우리 개 부르주아였어 진짜 이거. 먹고 잡고.
아래에서 발자국 소리 나는 거 아닌가?
어, 뭐야, 술탄.
이게 내 거, 내 거.
오케이.
조심.
집 뒤에 두 명 남았고요.
우리 바로 발 밑에 한 명 있는 거 같아, 그쵸?
근데 발밑 하나 있을 거예요. 앞에 있는 거 잡아주면서 보면 돼요.
얘 올라올 길이 사다리밖에 없어서.
좋아하네. 개피.
나이스. 집안에 라스트.
자, 먹고 먹고. 자, 정비하고 나옵시다, 이거. 채우고 채우고. 마지막 한 분이거든요? 심박탐지기 보니까 안쪽에 지금, 어, 지뢰 두 개 있다. 안쪽 지뢰 두 개 있어요. 여기 아래에 있다. 사다리 있죠? 보이죠? 유니. 들어갈게요.
네.
오, 샷건이야. 잡았어. 나이스.
안녕! 끝!
우왕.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깔끔하게 먹을 수가 있죠. 야, 오늘 헬기를 몇 번 타는 거야?
아, 게임 재밌네.
삼 큐에 잘하시는 분들 하니까 쉽게 우승하네.
정말 운영 싸움이 아주 간 중요한 게임.
끝내주는 솜씨군. 잘했다.
깔끔했다. 야, 근데 떡배 진짜 그냥 풀피도 확 날아가네, 피가. 이게 운영이다.
일 위.
경험치도 오지게 들어오고요. 나이스 나이스.
우와, 십사 킬 하셨어, 십사.
다 여러분들이 도움 아니겠습니까?
부럽다.
쩐다. 끝.
나이스.
나이스.
승리! 와!
와, 나 진짜 nice.
핑. 나이스.
Good good. 와, 나이스.
와!
와.
두 명 남았음. 아니다, 한 명이다.
하나 잡히고 팀 전멸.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전진 나이스.
I can treat you. I can treat you. I can't I want your love forever.